초티비 히! 물크리스터 파워 메이킹 어! 지니야 노을자 지니야 노을자 <laughs> <laughs> 신이야 나와라 빨리 나와라 아 미안 미안 미야놀자 해미야, 해미야, 해미야 아, 아 빨리 나와 야 나와라 아왜 대통령이 대통령이 그리고 그녀는 부시시한 채로 나와 영문도 모른 채 길을 나선다. 자, 아 다리야 나오나? 나오다빨리안 나오나? 아이고야, 누구지 개새끼가 이래 찐노? 할매, 친구들이랑 놀다 올게. 야, 너빵 먹을래? 어, 무슨 빵? 호빵? 아니, 즉빵. 이시빵. 비용, 삐용, 비용, 비용. 깜빵쿤니 너? 뭐야... 이 허접들은... 여긴 우리 구역이거든? 안 되겠다 얘들아 변신하자 코딱지묻히기 전에 꺼져라 아 아! 담수유계 요정이여 빛으로 찍법

빨리 또있자 e s i c k y b u b y e y 빨리지만 나도 해보겠어. 넌 악당이잖아. 아니. 하지 마. 아니? 나도 변신하겠어. 그래? 그냥, 언니 그냥 병신이에요. 어? 병든 신체 죽을래? 너도 그래요.